안녕하세요. 청년궁에도 소쿠리 보살입니다. 지금은 이제 닭띠생, 신유생이죠. 신유생 1월부터 12월생까지 알아보는 시간 가질게요. 자, 신유생 이제 신축년에는 나가는 삼재죠. 나가는 삼재고 내년부터는 이제 삼재가 아닌 분들인데, 자, 1월달생들 알아볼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삶의 풍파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초년 풍파를 지나고 나니 중년 풍파가 기다리고 있는 격이다 그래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유생들 이제 1월달생들을 떠나서 신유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 하반기부터 이제 음력 8월달서부터 문이 슬슬슬슬 열립니다. 그래서 이제 43살이 되는 해운년에는 운이 들어와요. 좋은 운이. 그렇기 때문에 실망하지 마시고 하던 일 열심히 하셔서 큰 성불 봤으면 좋겠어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곳에 머물 수가 없는 사주들이세요. 1월달 생들 같은 경우에는 진득하게 오래 못 버틴다는 얘기죠. 그래서 항상 뭐가 있냐면 관재구설이 따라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변화가 되게 많은 사주고, 이거를 다 이겨낸다 할 것 같으면 중년 이후에 복록을 받는 사주가 돼요. 그러니까 복록을 받는다는 얘기는 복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쉽게 따지면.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온갖 풍파를 이겨내고 이겨내고 했을 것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빠르면은 43살서부터 그게 이제 풀려나가고, 조금 늦어진다 할 것 같으면 46이나 8살에 또 운이 한 번 더 들어옵니다. 그때 가서는 이제 편안하게 이제 돌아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려는 되게 생각과 마음과 의지는 강해요. 강한데 끝을 보지 못해요. 이분들 또한도 흐지부지야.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닭띠생들이 굉장히 그런 게 많아요. 끝맺음을 못 봐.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끝맺음을 봤어. 그러면 그분은 아닌 게 아니라 본인이 하고자 하는 소원 성취를 이루신 분이겠죠. 응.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좀 하셨으면은 그래도 적어도 많은 실패는 보지 않을까 싶은 그런 사주라서 조금 아쉬움이 좀 많죠.
그리고 이분들 또한도 뭐가 있냐면 정월달생들이라 좀 신의 사주가 높은 사주들이 많아요. 그래서 신기가 좀 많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사주가 돼요. 자, 2월달생들 볼게요. 2월달생들 같은 경우에는 좀 사주 자체가 좀 메마르다, 건조하다 이런 느낌을 받는 사주가 되거든요. 복덕이 좀 많지가 않아요. 좀 그러다 보니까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사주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손과 발에 몸에 흉터가 있는 분들이 조금 있으실 거예요. 물론 뭐 어렸을 때 다쳐서 생긴 흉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수술로 인한 뭐 이런 상처가 될 수도 있고, 아무튼 몸에 이렇게 흉터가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게 또 2월달생들이시거든요. 그리고 사업에는 좀 실패수가 많이 따르는 사주예요. 삼재는 아닌데 임인년에도 삼재와 같은 힘든 시기를 연이어서 거쳐야 되는 게 또 2월생이라서, 예. 그래서 새로운 뭔가를 시작하고 창업을 하고 하기보다는 이동을 만들기보다는 있는 자리 굳히기로 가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 또한도 가물바람이 많아요. 특히 뭐 닭띠 중에도 굉장히 여러 가지 닭띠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신유생들이 특히 신의 풍파가 되게 많은 사주들이 많아서 조금 안쓰러운 그런 게 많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내 조상님들과 쉽게 따지면 기와 싸워서 버티고 나가야 되는 분들이라서 이것만 잘 무사히 넘길 것 같으면 이분들은 이제 굳세어라 금순이가 될 수가 있겠죠. 이제 자, 3월달생들 볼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움직임이 많은 사주예요. 번뜩이는 아이디어, 그런 걸로 특유의 화합, 이런 거를 굉장히 뭐라고 그래야 될까, 잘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말 언변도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고, 이분들의 또 좋은 점이 뭐가 있냐면 부동산 문서운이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 업쪽으로 종사를 하고 계셔도 좋고요. 그리고 부동산에 문서 잡을 일이 있으면 잡으시면 돼요. 대신에 이제 알아보고 잡으세요. 무조건 뭐 문서운이 들어왔으니까 문서 잡으라 그랬으니까 문서 잡고 나서 그때 소쿠리 보살님이 그러셨는데 손해봤어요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되고요. 일단은 부동산에 뭐가 이제 소스가 들어오고 했으면은 주변부터 일단은 샅샅이 훑어봐야 되는 게 첫 번째 숙제잖아요. 과제잖아요. 그랬을 당시에 아, 여기는 내가 잡아도 되겠다, 투자해도 되겠다 했을 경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가 또 단점이 있냐면 바로 코앞에 있는 이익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이게 종종 있으세요. 근데 사람은 멀리 바라봐야 되잖아요. 뭐 이 사람이 아무리 뭐 한 번 보고 말 사람이라도 사람의 인연이라는 거는 돌고 돌고 돌아서 언제 어느 때 또 만날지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앞에 있는 이득만 생각하지 말고 조금 더 멀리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신유생 이제 4월달 좀 알아볼게요. 제가 이제 판단했을 때에는 신유생 중에서도 갑부가 될 수 있고 최고점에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게 저는 4월달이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그래서 크게 되면 크게 될 거고, 안 될 것 같으면은 그래도 중간은 가겠죠. 사주들이 좋으니까. 자, 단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서두르다 보면은 뭐가 있냐면 보는 것도 잘못된 거를 봤을 경우 그냥 지나쳐 버릴 수가 있어요. 사람이 성격이 급하다 보면 앞뒤 안 가리고 막 이렇게 질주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내가 체크를 하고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것 또한도 그게 손해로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급한 성격만 버리고 차분하게 일을 진행을 할 것 같으면 큰 부를 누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직장의 변동수, 이사수도 있어요. 그리고 임인년에는 승진의 운도 있습니다. 4월달생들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문서가 잡히는데 손해보는 문서는 아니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이익이 될 수 있는, 재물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문서가 들어오기 때문에 필시 잘 알아보고 문서운이 들었으면 잡으시길 바랄게요. 자, 신유생 5월달 알아볼게요. 활발하게 움직임은 많으나 실질적으로 들어오는 거는 적고 나가는 거는 많다라는 그런 이제 형국의 사주들이 많은데요. 이분들은 뭐가 있냐면 벼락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 벼락 부자가 될 수가 없고 투자도 이제 많이 고민을 해 보셔야 되겠지만 특히 사행성, 도박, 뭐 거기에는 이제 뭐 주식은 도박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그런 쪽으로 있을 때에는 큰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좀 작은 거부터 이렇게 잔잔바리로 나가면서 조금씩의 이득을 얻는 이런 방법으로 따라서 하세요. 뭐 크게 뭐 투자해서 크게 들어오면 좋은데 아직까지 운이 딱 개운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손해 볼 수 있는 형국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유념하셔서 지나가면 될 것 같아요. 자, 6월달생들 알아볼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모님 슬하에 착실하게 생활을 할 것 같았으면 성품이 되게 유순하고 자상하고 후덕할 거다라는 이제 공수가 떨어졌고, 의식 걱정은 없어요. 먹고 사는데 걱정은 없는데, 단지 걱정스러운 거는 이 성격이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매사 끝맺음이 없어. 유월달생들이. 그게 가장 큰 단점이거든요. 그래서 흐지부지 흐지부지 끝나는 일들이 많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투자했던 것만 있지 건져오지를 못하잖아, 결국은. 그러다 보니까 매사가 힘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도 붙었다가도 떨어지는 형국이고, 차라리 그럴 바에는 그냥 직장 생활을 그냥 착실하게 해 나가는 게 오히려 나을 수는 있어요. 근데 또 이분들이 뭐가 있냐면 자존심이 되게 세요. 유월달생들이 자존심이 세다 보니까 남들한테 굽히는 것도 싫고 기죽는 것도 싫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계속 꿀꺽 꿀꺽 실패만 삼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럴 필요 하등 없어요. 아직 나이들이 뭐 어리면, 아직까지는 어리면 어릴 수는 있는데 그렇게 적은 나이 아니에요. 이제는 내가 40대 초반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아닌 게 아니라 젖먹던 힘까지 발휘해서 일어서야 될 때거든요. 그래서 우유부단함을 좀 없앴으면 좋겠어요. 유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뭐가 있냐? 중년 이후로는 조금 편안해지는, 본인이 취미생활 할 수 있는, 여행을 가고 싶으면 여행도 가고, 취미생활로 뭐 음악생활을 하든 그림을 그리든 뭐 승마를 하든 그런 취미생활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올 거예요. 7월달생 볼게요. 7월생 같은 경우엔 뭐가 있냐면 허황된 꿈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공상적이기도 하죠. 이상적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꿈들을 쫓는 사람들이 많은 사주예요. 그래서 초년 결혼 초혼을 하게 되면은 가정의 불화가 있을 것이고, 이런 분들이 이제 7월생들 중에는 이제 조실 부모 하실 분, 이제 부모님이 계실 사주가 되고요. 여성의 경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아닌 가장 역할로 어깨에 짊어진 짐이 너무 많게 됩니다. 그래서 매사에 불평불만이 있을 수 있고, 항상 왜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되냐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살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돼요. 근데 이분들 또한 늘상 얘기하는 거지만 끈기로 오기로 버티기를 할 것 같다 할 것 같으면 이분들 중년 이후로 정말 마음 편하게 다리 쭉 뻗고 살 수 있는 그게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꾸준히 노력하고 사신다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자, 8월달생들 볼게요.
사주에 가지고 태어난 복록복덕이 있어요, 이분들은. 그래서 어지간해서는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거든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재물운이 들어왔을 때 훗날 이제 중년의 나이가 이제 들어가는데 그 너머까지 노후까지 미리 준비를 한 것 같으면 이분들은 정말 근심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사주가 되거든요. 근데 다만 뭐가 있냐, 내 식구, 내 배우자가 됐든 내 이제 자녀분들이 됐던 이분들이 어떤 사주를 갖고 태어났냐에 따라서 이 복이 계속 노후까지 이어지는지 혹은 그 전에 이제 한 번 더 실패수를 겪느냐, 이 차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사 항상 사람을 잘 들여야 된다는 소리를 하잖아요, 어른들은. 그래서 그게 이제 해당되는 이제 8월달생이 될 수가 있어요. 자, 9월달생들 볼게요. 집안으로 내려오는 그런 사업적인 거, 가내업은 지키기가 어려운 사주예요. 혹시 지키더라도 남 좋은 일만 이렇게 시키게 되는 그런 이제 운이 돼버려요. 그래서 새로운 일을 찾아야 돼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집대로 밀고 나가면은 오히려 시간만 지나면 지날수록 더 손해가 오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일을 찾아서 나서야 된다. 그런 사주들이 있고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 남들보다 정말 성실해요. 근면해요. 부지런해요. 그래서 남들한테 다 인정받는 사주가 이제 되거든요. 그래서 고난이 있더라도 그거를 이겨내는 자는 분명히 중년 이후에 인정을 받아서 훨씬 편안한 자리에, 마음자리 편안한 자리에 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인년 같은 경우에는 문서운은 좀 불리해요. 문서운이 들어왔다 하더라도 나한테 실질적인 이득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서운은 임인년이 지난 후년에 43살에 잡는 거를 저는 권장드릴게요. 그리고 10월달생들 볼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 늘 끊임없이 열심히 노력은 하는데 뒤에서 욕먹는 격이다 그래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욕심도 많아요. 욕심이 많고 이상은 높되 현실에서 이렇게 부딪히다 보니까 늘 불만이 많은 사주가 될 수가 있어요, 10월달생들이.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의 것을 부러워한다, 남의 것을 탐하고 싶어한다, 이런 심리적인 거, 이런 게 많이 작용을 하는데, 절대로 남의 거 뭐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뭐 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노력한 사람은 언젠간 그 복록복덕을 받거든요. 근데 10월달생들이 내년에 나쁘냐? 그렇지만은 않아요. 하반기로 가면서 운때가 열려요. 대신에 늘상 내 사주에는 관재구설이 따른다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관재구설 늘 따르는 거 염두에 두고 계시고요. 남의 거 탐할 필요도 없고요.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중년 이후에 분명히 그 덕을 받아요. 신유생 11월달 이제 알아볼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기상은 높으나 중도에 꺾이는 이렇게 사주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시작은 창대하였으나 중간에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흐지부지해지는, 그래서 끝을 못 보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한 방에 뭔가를 이루어진다라는 이런 것보다는 티끌 모아 태산이 된다라는 말이 있듯이 차곡차곡 모아서 재산을 부를 일궈야 하는 그런 사주들이 되게 많으시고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 뭐가 있냐면 안 좋은 점이 자만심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내 위에 사람 없다라는 격으로 그렇게 이제 치부해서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신중함이 좀 부족하다라고 볼 수도 있고, 그에 따라서 이제 실패수가 이제 따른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계획적으로 치밀하게 세운다 할 것 같으면 오히려 이제 실패수가 조금 줄어들 수 있는 이제 저기 운이 이제 따르겠죠. 근데 이분들 또한도 매번 얘기를 하지만 배우자의 운에 따라서 많이 이게 좀 치우쳐요. 그래서 이분들은 뭐가 있냐면 내 배우자를 어떤 분이 들어왔느냐에 따라서 이제 남성의 경우에는 이제 아내분이 이렇게 저렇게 요렇게 저렇게 만들어서 재산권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운때들이 또 높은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혼자서 끙끙 앓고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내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항상 의논공론 하셔서 하시다 보면은 가정 또한 편안해질 것이고 중년 이후부터는 이제 탄탄대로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신유생 12월 알아볼 건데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원망의 소리가 되게 많은 사주가 많으세요. 그래서 잘 되면 내 탓이고 못 되면 이제 조상 탓이다. 이제 이런 이제 말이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사주가 되는데, 사주에 되게 가물어요. 가뭄이 가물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인간의 덕도 없고 부모 육친의 덕이 부족하기 때문에 본인의 사주 흐름대로 갈 것 같으면은 굉장히 힘들게 힘들게 이제 넘어가야 돼요. 태산을 한 고비 넘고 또 한 고비 넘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매사 얘기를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 내 사주팔자하고의 싸움이라고 이제 표현을 할게요. 내 사주팔자가 진짜 이래? 나 여기서 탈피하고 싶어. 진짜 나 불뚝 일어나고 싶어. 이런 진짜 끈기하고 노력을 같이 겸비한다 할 것 같으면 12월생이라고 뭐 다 안 좋은 건 아니잖아요. 개 중에는 게으름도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반대로 부지런하게 진짜 움직일 것 같으면은 이분들 또한도 조만간 좋은 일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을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신유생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는 이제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유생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감사합니다.